내게 주어진 책임 전부를 완수한 것이었다. 꽤 눈에 띄기 쉬운 지위에 있으면서 비난을 받지 않고 이 공화국으로부터도 문서를 교환한 모든 대사들로부터도 존경을 받으며 베네치아에 있는 프랑스 사람들로부터도 호감을 받았으며 또 나도 그것에 상당할 만한 일을 했다. 그리고 영사 자신도 예외는 아니었다. 나는 생각에도 없는 영사의 후임자 노릇을 했지만 이 일은 당연히 영사의 권한에 속하는 일이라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었으며 그것은 내게 있어서 즐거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귀찮기만 했다. 몽떼귀시는 염치없이 마리 후작에게만 의지하고 있었다. 후작으로 말하면 남의 세부적인 의무에까지는 간섭하지 않았으므로 자연 본인도 자신의 의무를 소홀히 하였기 때문에 만약 내가 없었더라면 베네치아의 프랑스 사람들은 자기 나라 대사가 있는지조차 몰랐을 것이다. 그들이 대사의 보호를 필요로 할 때에도 대사는 그들의 말은 들으려 하지도 않고 언제나 퇴짜만 놓았으므로 그들은 대사라면 아주 질색이었다. 그리고 대사가 그들을 초대하는 일이 전혀 없었으므로 대사의 수행에도 식탁에도 어느 한 사람 교포의 얼굴은 볼 수 없었다. 나는 흔히 그가 할 일을 가끔 내 독단으로 했다. 프랑스 사람들이 그나 내게 부탁해 오는 일은 내 힘이 미치는 한은 빠짐없이 돌봐주었다. 이것이 다른 나라에서의 경우라면 나는 보다 많은 일을 했으리라. 그러나 여기서는 내가 대리를 하고 있는 통에 자연 그런 지위에 있어서 상의를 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는지라 나는 부득이 영사에게로 부탁차 가끔 가곤 했으나 그 영사도 이곳에 안착하여 여기에 가정을 가지고 있고 집안일에 쫓기고 있어서 마음은 있어도 좀처럼 기대한 만큼 도와주지는 못했다.
때로는 영사가 우유부단해서 그다지 참견하고 싶어하지 않을 때는 내가 대담하게 모험적인 일을 저질렀으며 그것은 몇 번인가 성공했다. 지금 생각하니 웃음이 나올 것만 같은 일이 하나 있었다. 파리의 연극광들이 꼬라린노와 그의 여동생 까미어를 보게 된 것을 내 덕으로 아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다. 그녀들의 아버지인 베로네저의 딸들과 함께 옛날부터 이탈리아 극단에 고용되어 있었다. 그런데 2000프랑을 여비로 받은 다음 파리로 출발하지 않고 그대로 베네치아의 성누가 극장에 조용히 앉아 있었다. 이 극장에서 꼬라린노는 아직 어린아이였지만 대단히 인기를 모으고 있었다. 제스브르 공작은 국왕의 시종장의 자격으로 대사에게 서면으로 베로네저 부녀를 보내라고 했다. 몽떼기 씨는 그 편지를 내게 주며 이걸 보아주게 라고 말할 뿐이었다. 나는 영사인 르블롱 씨에게 가서 국왕을 위해 고용되어 있는 베로네즈를 돌려보내도록 성누가 극장의 소유주인 귀족 추스티니안에게 말해달라고 부탁했다. 르블롱은 부탁을 받고도 별로 힘을 안 썼으므로 일이 잘 되지 않았다. 추스티니안은 쓸데없는 변명을 하며 베로네즈를 되돌려 보내지 않았다. 나는 화가 치밀어 견딜 수 없었다. 마침 사육제였다. 나는 도미노 가장복에 가면을 쓰고 추스티니아니의 별관으로 안내를 받았다. 내 곤돌라가 대사의 수행원들을 잔뜩 태우고 들어오는 것을 본 사람들은 모두 놀랐다. 그들은 베네치아에서는 일찍이 이런 광경을 본 일이 없었던 것이다. 나는 들어가서 가면의 모 부인의 이름으로 찾아온 뜻을 전했다. 안으로 들어가자 가면을 벗고 이름을 밝혔다. 원로원 의원들도 새파랗게 질려서 멍해 있었다. 각하 하고 나는 베네치아 말을 썼다. 갑자기 방해를 해서 죄송하오나 당신의 성누가 극장에 베로네즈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자는 국왕을 위해 고용되어 있는 몸이라 사람을 보내 넘겨주십사고 청원을 했습니다만 허락하지 않으신다 하기에 나는 폐하의 이름으로 그를 인수하러 왔습니다.
내가 한바탕 떠든 것이 효과를 나타냈다. 내가 그곳을 나오자 이 사내는 재빨리 이 사건을 검찰 당국에 보고하러 달려갔으나 반대로 실컷 야단만 맞았다. 베로네즈는 그날로 해약을 당했다. 나는 일주일 안으로 떠나지 않으면 체포된다고 전하기까지 했다. 그래서 그는 출발한 것이었다. 또 어떤 기회에 나 혼자서 거의 아무의 원조를 받지 않고 상선의 한 선장을 구해준 일이 있다. 그 선장은 마르세유의 올리베라는 선장이었는데 배 이름은 잊었다. 그의 선원이 베네치아 공화국에 일을 하러 와 있는 슬라브 사람들과 싸움을 했는데 폭행을 했다고 해서 그의 상선은 엄격한 억류를 당하고 선장 한 사람을 빼놓고는 누구도 허가 없이 배가 있는 곳에 가까이 가는 것도 배에서 나오는 것도 금지되어 있었다. 선장은 대사에게 애원했으나 대사는 쫓아 돌려보냈다. 영사에게로 갔더니 통상상의 사건이 아니므로 간섭할 수 없다고 거절을 당했다. 그는 어찌할 바를 몰라 내게로 다시 돌아왔다. 나는 몽떼기 씨에게 본 사건에 관한 청원서를 상원에 제출하는 것을 꼭 내게 허락해 주십사고 건의를 했다. 그가 승낙을 했는지 또 내가 청원서를 냈는지 어쩐지 지금은 기억에 없다. 다만 내가 쫓아다녀야 아무런 효과도 없고 출항 정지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었으므로 필경 나는 어떤 수단을 쓰게 되었고 그것이 성공을 한 것을 잘 기억하고 있다. 나는 모로빠 씨에게로 보내는 한 공문서에 이 사건을 기재했다. 이 항목을 그대로 보내는 것을 몽떼기 씨에게 승낙받는 데는 무척 힘이 들었다. 이쪽에서 낸 서류는 뜯어봐야 별 가치는 없었지만 베네치아 측에서 뜯어보는 것을 미리부터 나는 알고 있었다. 신문기사에 그대로 나와 있으므로 내게는 증거가 확실했다. 대먹지 않은 짓이라고 대사에게 몇 번이나 항의하도록 했으나 허사였다. 내버려 두고 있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은 공문서 속에 예의 상선이 받고 있는 고초를 써넣음으로써 베네치아 측에 주의를 환기시켜 그들에게 공포심을 일으켜 주어 상선을 무사히 풀어주게 하자는 것이었다.
그렇게라도 하지 않고 본국 궁정에서 회답이 오는 것을 기다리고만 있다가는 그것이 도착하기 전에 선장은 파산당하는 것이 결정적이었기 때문이다. 나는 다시 수단을 다했다. 선원을 신문하기 위해 배로 향한 것이다. 영사관서기 파티첼을 데리고 갔는데 그는 싫은 것을 억지로 참고 따라왔다. 그처럼 이 가련한 사람들은 상원의 감정을 해칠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었다. 금지령 때문에 배에 올라갈 수가 없었으므로 나는 내 곤돌라에 탄 채 큰 소리로 차례로 승무원 한 사람씩을 신문하고 그들에게 유리한 답변을 하도록 질문을 돌리면서 구술서를 만들었다. 나는 이런 신문이나 특히 구술서는 파티첼에게 시키려 했다. 그것은 실은 나보다도 그의 직무였던 것이다. 그러나 그는 도무지 응하려 하지 않고 한마디도 입을 떼지 않았으며 내가 서명한 다음에도 구술서에 쉽사리 서명하려 들지 않았다. 이 방법은 좀 대담했는데도 무사히 성공해서 대신의 회답보다 훨씬 먼저 배가 풀렸다. 선장은 내게 선물을 하려 했다. 나는 화도 내지 않고 그의 어깨를 두드리며 이렇게 말했다. 올리베 선장, 규정이라고는 하지만 프랑스 사람에게 여권 수수료를 받지 않는 사나이가 국왕의 보호를 돈으로 팔리라고 생각하오. 그는 배에서 식사 대접이라도 하겠다고 하므로 나는 그것만은 받아들여 스페인 대사관의 비서인 까리오라는 재치가 있고 무척 붙임성 있는 사람을 데리고 갔다. 이 사나이는 뒷날 파리 주재 대사관 비서관 겸 참사관이 되었는데 우리 둘은 이때 이미 우리들의 두 대사의 친분을 본받아 무척 친하게 사귀고 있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